같기도 하고 붕어다. 붕어인데 사이즈가 아 사이즈가. 안녕하십니까, 도도한붕어티비의 도붕이고요. 이쪽에는 예, 제 친구죠. 닉네임은 예, 구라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자, 인사 한번 해주십시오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 이곳은 어떤 곳인가요?
아, 이곳은 저기 화순 지석천 지류 쪽이고요. 지금 요새 좀 조황이 좋아가지고 지금 도도한붕어 어, 우리 한투스 친구 여기에 초대하게 되었습니다.
일단 초대해 주셔서 참 감사하고요. 어제 늦게 좀 도착해 가지고 낚시를 해봤는데 잡어성어가 많아요.
예.
왜 그런 거죠?
오, 저번 주도 와서 확인했는데 누치가 주종으로 잡아 성어가 많더라고요. 네, 네. 하루는 잡아 성어가 많고 다음날 되면 집어가 되면 또 붕어 입질이 활발하게 또 들어오는 것 같더라고요.
음, 이곳에 듣기로는 붕어가 좀 특이하다고 하는데 어떤가요?
음. 딴 곳에서 볼 수 없는 오리지널 그 돌붕어라고 그 붕어 자체가 이렇게 검정점이 있는 그런 붕어들이 많이 나오거든요. 어, 힘도 엄청 좋고 딴 데보다.
음, 하, 돌붕어, 일명 깨붕어라고도 하는데 힘이 월척만 돼도 허리급 이상 사자급까지 힘을 쓴다고 하니까 오늘 밤에 한번 기대를 해보고요.
그래서 기대해 볼 만합니다 오늘.
저, 저쪽에 수중전을 한 이유가 있나요?
네, 작년에 저곳에서 제가 재미 좀 많이 봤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다시 한번 작년에 기억을 한번 되살려가지고 한번 다시 한번 포인트를 잡아봤습니다.
음,
저도.
음, 이 친구는 진짜 전투 낚시로 수중전을 자주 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저는 하려고 해도 못 들어갑니다. 오늘 일박 낚시 한번 즐겨 볼 거고요. 오늘 화이팅해서 좋은 붕어, 좋은 영상 남기도록 화이팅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화이팅!
파이팅! 말로미!
팔로우미!
붕어인 것 같기도 하고 붕어다. 붕어인데 사이즈가, 아, 사이즈가 돌붕어인데 나와? 돌붕어긴 돌붕어인데 일곱 치급. 뭐 수놈인 것 같아요. 돌기가 있네. 지, 이쪽에 보이시는 지느러미에 지느러미부터 해서 이 아가미 쪽으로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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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 보시면은 아가미부터 해서 꼬리까지 딱 점, 점이 다 있습니다. 이게 오리지널 돌붕어인데 체고는 썩 좋지는 않고 일곱 치. 오랜만에 찌맛은 봤네요. 놔주고 계속 낚시해 보겠습니다.
아이고, 이 귀요미 붕어가 나오네.
왔다 힘쓴다요. 왔다 힘쓴다. 오미 뭐다냐? 어때 뭐야? 어, 한 마리 올라오네요. 요거는 한 월척 되겠네. 하나, 둘, 셋. 아이고, 매. 월척 한 마리 올라오네.
우와, 대를, 대 못 세울 뻔했네. 어차피 또. 우와, 빵 겁나 좋다. 빵 겁나 좋아. 최고가 돌붕어 오리지널 깨붕어입니다. 아홉 치 정도 되는데 와, 대를 못 세우겠어요. 한번, 한번 재보겠습니다.
와, 정확하게 앞걸림 딱. 엄마야, 엄마야, 알았다, 알았다. 어, 어, 풀렸다, 풀렸다, 풀렸다. <laughs> 와, 최고가. 아이, 와, 최고가 그렇게 좋은데. 이, 이, 와, 이십육 점 오 나오, 이십육 점 삼 정도 나오. 와, 힘이 엄청나네. 자, 내일 아침에 방생할게요. 아, 오. 뭉치다. 음, 갈갱이요. 갈갱이도 찌올리면 기가 막히네. 기가 막혀. <laughs> 붕어보다 찌올림이 더 좋아요. 얼른 놔주고 낚시하겠습니다. 음, 여기 구라운과 친구 구라운이죠. 같이 일 박을 즐겼는데, 아, 역시 돌붕어 빡십니다. 빡셔. 힘이 엄청납니다, 여기. 어떠셨나요? 어제 수중전 들어가갖고 나오지도 않던데.
아, 좀 재미 좀 봤는데 씨알이가 좀 적네요. 기대 이하로 사이즈가 월척급 한, 한두 마리 나오고.
근, 근데 월척 튀어나갔다면서요?
아직 모르겠네요. <laughs> 저거 있나 게 안 보이더라고요.
<laughs> 일단은 그, 어, 잡았는 거 돌붕어 한번 보여드리고 방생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방생하자. 와, 너무 무거워.
아, 우. 여기 보면은 지느러미도, 지느러미까지 다 까만 점이 있습니다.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자, 보이시나요? 방생하고, 음, 방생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고향 앞으로.